라고 그래서 제가 쇼츠로 설교를 한다 하겠습니다. <laughs> 오 분 안에 끝낼 수 있을까요? <laughs> 쇼츠는 한 삼십 초, 일 분 정도밖에 안 되죠.
좋아요.
어, 그건 좀 무리인 것 같고, 어, 최대한 핵심만 한번. 어, 사모님 이러네. 오 분으로 끝내달라고. 오 초.
오십 분.
오십 분, 이야.
와.
<laughs> 오십 분.
다섯
아, 진심인 거 압니다. 네. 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광야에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안식의 땅으로 들어갑니다. 약속의 땅으로 들어갑니다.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에 가지고 들어간 게 있어요. 가지고 들고 들어간 게 있어요. 뭘 가지고 들고 들어갔을까요?
금붙이.
예, 금붙이요. 예, 또 십자가, 포도당.
포도당.
아, 우리 뭐야 아이들이 비타민 좀 줘, 줘보세요. 포도당이 좀 떨어져. 자, 뭘 들고 갔을까요?
포도주.
포도주.
내가 그랬잖아.
금.
법궤를 들고 갔어요.
개.
법궤를 들고 갔어요. 법궤 안에 법궤를 메고 갔어요. 근데 그 법궤 안에 뭐가 있습니까? 법궤 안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두 돌판이 있어요. 그 두 돌판이, 첫 번째 돌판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근데 첫 번째 그 두 돌판, 그 돌판이 뭡니까? 십계명, 여러분이 알고 있는 십계명이죠. 하나는 하나님과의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인간과의 그런 인간들의 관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과 하늘의 것과 땅의 것이 만난다라는 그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이 첫 번째 돌판을 받으려고 시내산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내려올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죠? 금송아지 사건이 일어나요.
밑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애굽에 있을 때, 사백 년 동안 애굽에 있을 때에 섬겼던 그 신, 그 신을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자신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신 하나님 여호와라고 생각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요. 그런데 금송아지 앞에서 춤추고 방, 이게 장구 추면서 찬양을 하면서 예배를 하고 있었어요. 그것이 하나님인 줄 알고. 그런데 모세가 그 광경을 보는 순간 어떻게 해버립니까? 하나님이 주신, 직접 써서 주신 그 두 돌판을 던져버려요. 산 아래로. 그리고 그대로 깨져버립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 이걸 뭐, 뭐라 그래요? 하늘의 것이라 그러죠. 하늘의 것과 인간의 죄가 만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깨져버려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심판이 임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과 하늘의 것과 죄된 인간이 만나면 깨져버려요. 심판으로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들이 어떻게 되죠? 삼천 명이 죽어요. 삼천 명이 죽어요. 그런데 삼천 명만 죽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모조리 다 죽여버리려고 해요. 그런데 모세가 그 앞을 가로막아요. 뭐라고? 하나님, 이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냈는데 다 죽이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내 이름이 저 생명책에, 하늘의 생명책에서 지워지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 이 백성을 하나님 살려주세요 라고 중보기도합니다. 막아서는 거예요. 하나님을 지금. 하나님의 저주 가운데 지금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모세가 지금 막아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모세 올라와. 모세 보고 다시 올라오라고 해요. 그리고 다시 두 돌판을 하나님이 허락하셔요. 거기다가 하나님이 다시 써줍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져가요. 그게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나와요. 일 절에. 두 번째 돌판을 가지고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 안식의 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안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다. 약속의 땅으로 들어간다라는 것을 안식으로 들어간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뭘 가지고? 두 번째 돌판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두 번째 돌판을 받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두 번째 돌판을 볼 때마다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야, 이제는 첫 번째 그 돌판은 깨졌어. 그 첫 번째 돌판이 뭡니까? 율법이거든요. 율법. 근데 이 두 번째 돌판을 받았어요. 그럼 이 두 번째 돌판을 받을, 볼 때마다 뭐라고 생각하겠냐 이 말이에요. 야, 이제는 첫 번째 우리가 참 실패했으니까 다 죽을 뻔했는데 우리가 살았잖아. 이제 이 말씀대로 우리가 잘 지켜내보자. 그리고 한 번도 이 말씀을 어기지 아니하고 잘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해야지 맞아요? 아니면 야, 이 두 돌판을 볼 때마다, 이 법궤 안, 법궤 안에 있는 이 두 돌판을 볼 때마다 야, 우리가 모세 아니었으면 우리 죽을 뻔했어. 일로 가야 되냐 이 말이에요. 어디로 가야 돼?
첫 번째.
아, 우리 이수님 사모님은 그 말씀을 죽을 때까지 율법을 지키다가 자기의 열심으로 그날에서 우리 못 보면 어떻게 하지?
자기의 열심. 자기의 열심으로.
첫 번째는 율법이에요. 두 번째는 뭘 봐야 되냐 이 말이에요. 모세 때문에 모세 때문에 우리가 산 것을 봐, 아, 안다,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두 돌판을 볼 때마다 첫 번째 돌판은 율법, 두 번째는 이제 하나님의 것과 하늘의 것과 땅의 것이 만나는 두 번째도 돌판이에요. 그 돌판을 가지고 가나안으로 들어가요. 그런데 그 모세를 볼, 그 두 돌판을 볼 때마다 모세가 중보해서 그 두 돌판이 내려왔잖아요. 모세가 막았었기 때문에 모세가 올라와 그리고 그 두 돌판을 모세에게 안겨줬다 이 말이에요. 모세 때문에 모세가 막지 않았으면 그 돌판이 내려와요. 모세가 막았기 때문에 하나님 두 번째 돌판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 때문에 아, 우리가 살았지. 그런데 모세가 있잖아요. 잘 보세요. 모세가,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모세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까? 못 들어갑니까? 모세는 못 들어가요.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못 들어가요. 신명기 삼십이 장에 이 장에 보면 모세가 못 들어간 이유가 나와요. 뭐 때문에 못 들어간다고 나옵니까? 가데스 무리가, 므리바 물가에서 물 때문에 물이 없는 것 때문에 원망 불평하던 그 이스라엘을 보다가 모세가 분을 못 참아서 바위를 두 번 내리쳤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너가 그렇게 하나님을 대언하는, 하나님을 대신하는 너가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했다라고, 그것 때문에 못 들어가란다라고 성경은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과연 그게 전부냐 이 말이에요.
모세가 왜 가나안으로 못 들어갔습니까? 가나안으로 못 들어갔으면 어디 지옥 갔나요? 가나안에 들어가야지만이 안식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가나안에 들어가야지만이 안식에 들어간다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는 못 들어가요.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죽어요. 모세는 죽어요. 모세가 가나안 땅 앞에서 느보산에서 모세가 죽음을 맞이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요. 누구와 함께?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으로 들어가요. 안식으로 들어가요. 여호수아가 누굽니까? 예수. 예수, 히브리어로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 예수. 예수와 함께 예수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요. 예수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요. 누가 죽었기 때문에? 모세가 죽었기 때문에. 두 돌판을 받아서가 아니라 모세가 그 앞에서 죽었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예요. 모세가 누구를 상징해요?
예수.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이 광야 땅에서, 이 메마른 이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아골 골짜기에서 뭐 있다라는 거예요? 죽었잖아요. 뭐 예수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와 함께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산 것은 두 번째 돌판을 이제 받았으니까 첫 번째 율법보다 더 우리가 더 잘 지키자. 더 잘 지켜야지만 우리가 그 나라 들어갈 수 있어가 아니라 모세가 죽은 것 때문에, 모세가 죽은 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예수와 함께 그 나라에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 인생들 또한 뭐 어디로 지금 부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죽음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나라는 어떻게 들어가는가? 실제로 우리가 안식에 들어갈 때 사람이 죽으면 안식으로 들어가잖아요. 실제로. 마찬가지로 우리의 육적 자아가 완전히 죽을 때 우리가 진짜 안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 육적 자아가 우리가 마음대로 우리가 죽지 못하고 계속해서 나의 방법과 나의 길, 나의 선택, 나의 힘으로 살아가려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시몬아 이렇게 시몬의 자리로 부른 것처럼 시몬이 다 흩어졌는데 왜 구원을 받습니까? 왜 시몬이 다 저주받아야 되는데 왜 구원을 받습니까? 여호수아 십구 장 일 절, 십구 장 또 구 절에 보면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은 어디로부터 기업을 얻는다고 나옵니까? 유다 자손에게서 그 기업을 취하였다라고 나오는 거예요. 그 시므온은 다 잃어버렸어요. 다 흩어져, 원래는 흩어져야 돼요. 저주를 받아야 돼. 그런데 유다 자손에게서 그들의 기업을 취해가요. 유다 자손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시므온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므온의 자리가 뭡니까? 완전히 우리의 육적자가 다 죽어져 가는, 내 힘이 쫙 빠지는 그 자리로 내려가는 거예요. 오늘 모세처럼 모세가 가나안 그 약속의 땅을 바로 앞에 두었지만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뭐 해, 뭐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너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어디에 나타나죠? 변화산에서 나타나잖아요. 확실하게 알라라는 거예요. 모세가 변화산에서 왜 보여줬는지, 변화산에서 안 나타났으면 모세가 진짜 죽었냐? 가나안 땅도 못 밟았는데 진짜 지옥 간 거 아니야? 이렇게 오해할까 봐. 그런 거 아니야. 예수를 상징하는 이 모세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예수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산 거야. 너희 그것 또한 예수의 죽음을 본받아 예수의 죽음을 짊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 길을 감으로 말미암아 시므의 시므의 그 자리로 내려옴으로 말미암아 너희 또한 뭐한다라는 거예요. 그 안식으로 들어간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모세가 죽은 거예요.
아멘.
예수처럼
아멘.
모세의 자리에, 시므온의 자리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